안녕하세요. 취업에 의해 오늘 면접에 대해서 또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까지는 이제 면접의 어떤 질문이라든가 면접, 개인 면접, 1대1 면접에서의 상황인데 오늘은 이제 화상 면접 그리고 1대 다 면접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조직, 회사 들어가실 때 가장 많이 느끼실 얘기들, 자, 그리고 경험하실 얘기입니다. 자, 교재의 89쪽을 보면은 화상 면접, 자, 지금은 집에서 면접을 보는 시대다. 예, 맞는 말입니다. 이 코로나 환경이 끝나게 되면 혹시 모르겠어요. 예전처럼 실제 면접을 할 거라고 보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화상 면접에 관련된 프로그램, 앱, 시스템이 지금 완전히 개발이 지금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아예 없어지진 않을 겁니다. 자, 90쪽이요. 90쪽의 맨 위에 줄. 자, 처음 화상 면접에 비판적이던 사람들도 이제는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했지만 앱, 시스템, 프로그램이 이미 많이 개발이 돼 있어요. 그리고 사실 저 개인적으로 제일 어려운 면접은 전화 면접입니다. 그 표에 보면은 전화 면접인데 이 목소리만 듣기 때문에 이게 듣는 사람과 말하는 사람이 둘 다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지만 어찌 보면 가장 효율적인 면접이에요. 굳이 얼굴 보고 얘기할 필요가 없는 직종이라고 하면은 그 사람한테 물어보고 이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자, 언제 해보셨어요? 3년 전에요. 1년 전에요. 이 단순하게 정보를 취득하고 단순하게 무언가를 말하기에 전화보다 좋은 건 없어요. 또는 이제 굳이 여기서 한 가지 더 한다 그러면은 이제 메시지로 면접을 할 수도 있죠. 아니, 우리가 네이버 설문지처럼 해가지고요. 또는 구글 설문지처럼 해서 카카오톡으로 링크를 딱 보내요. 자, 지원자 여기다가 빈칸 채워서 답장해 주십시오. 이 일은 해보신 적 있습니다. Yes, no. 자, 언제 해보셨습니까? 1년 전에, 2년 전에. 자, 그래서 얼마를 버셨습니까? 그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교재에서도 얘기가 잘 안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이메일을 상당히 강조하는 편에 속하는데 이메일로도 얼마든지 면접은 아니지만 이메일로도 얼마든지 정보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자, 한번 간단하게 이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작성해서, 이게 자기소개서가 아닙니다. 자, 어떤 일을 우리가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싶은데 만약에 당신이 여기에 취업 취직한다면 이걸 어떻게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까? 간단하게 계획을 작성해 달라든가. 그러면 완전하게 작성은 안 하더라도 딱 보면 어느 정도 나오죠, 답이. 이 사람은 같이 일할 수 있다, 없다가 감은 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거고, 그 91쪽의 아래에서 다섯 번째 줄이요. 91쪽입니다. 최종 면접은 아직도 면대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인식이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특히 임원 면접 같은 경우는 화상 면접 싫어하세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투명한 가림판을 갖다 놓더라도 직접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지원자도 마찬가지예요. 임원을 언제 보겠어요? 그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93쪽 아래에서 네 번째 줄, 화상 면접은 같은 공간에 있지 않을 뿐이며 면접관은 사람이다. 자, 그런데 AI, 인공지능 면접은 면접관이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라는 거죠. 자, 요건 뭐 다 아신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쭉 넘어갑니다. 뭐 사례는 한 번쯤 보시면 될 거고, 이제 요 얘기를 좀 할게요. 자, 전화 면접이 상당히 어렵다. 의외로 소음, 그리고 마스크 쓰면은 잘 안 들려요. 자, 인공지능 면접은 센서가 사람을 측정한다. 우리가 안면인식 프로그램, 우리 저 사람 사진 보정하는 어플 같은 거 많이 쓰실 거예요. 그 안면인식 프로그램의 원리에 따라서 화면에서 보이는 부분은 모두 측정을 한다는 게 바로 인공지능 면접입니다. 자, 스스로 또는 조편성에서 연습을 한다. 자, 전체적인 태도와 자세를 한 번쯤 여러분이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대면 수업이 아니라서 너무 아쉬운데 이걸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리고 기본적인 방법은 기존의 면대면 실제 면접하고 동일하게 준비를 하시면 돼요. 예, 눈동자와 같은 시선 처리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102쪽에 그 동그라미에 보면 레퍼런스 체크라는 단어가 나와요. 평판을 점검한답니다. 이거는 이제 신입은 말고 경력자. 야, 저 사람이 예전 회사에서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또 찾아내는 방법들이 있죠. 나쁘게 말하면 뒷조사예요. 자, 그런데 요새는 이제 평판을 점검하는 경우들이 뭐 SNS를 하고 있는 분이라면 뭐 금방 점검이 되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데 들어가서 이렇게 뭐 하트나 좋아요 안 누르고 보는 거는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정도는 금방 평판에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생각보다 업계가 좁아요. 공무원은 얘기할 게 없고요. 공무원이야 뭐 저쪽 시청에 한번 전화해보면 대본 나오는 거고요. 자, 이 우리나라는 동종업계, 같은 업종 내에서는 어딘가 들어본 이름이다 라고 한다면 금방 찾아내요. 그게 전국에 어디 있어도 해외에 어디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아주 금방 찾아냅니다. 자, 그리고 넘어갈게요. 자, 이제 106쪽, 107쪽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뭐 당연히 와이파이 상태, 인터넷 연결 상태 확인할 것, 그다음에 장소를 어디로 할지, 시끄러운 데 말고요. 그 다음에 뭐 면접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제외하고 모두 다 꺼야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카메라나 마이크 상태 확인하는 것, 카메라의 각도를 체크하는 것, 시선 처리가 중요하다. 이런 것들은 얘기를 더 할 게 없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미 저 원격 강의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하고 있을 거예요. 뭐 구글 미트라든가 줌이라든가 이런 걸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이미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장비의 문제에서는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휴대폰으로 면접을 하실 분이라고 한다면 그 삼각대를 갖다 놓고 좀 고정을 해놓고 나 자신도 서로가 고정된 상태에서 그 면접을 보는 게 가장 유리하죠. 왜냐하면 제가 지금 유튜브에 올리려고 삼각대에 고정을 시키고 저도 지금 앉아있는 상태에서 최대한 고정된 상태에서 지금 찍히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 것처럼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비용 안 들어요, 이렇게 하는 거는요. 자, 그래서 오늘 교재에는 뭐 화상 면접, 인공지능 면접에 대해서 뭐 이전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마치는 거고요. 이제 개별 면접, 그리고 그 한꺼번에 뭐 대여섯 명씩 들어갔을 때 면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